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클레이튼을 볼 건데요. 현재 나타나고 있는 클레이튼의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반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내 계좌는 마이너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문자로 답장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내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의사를 찾아가듯이 내가 투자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면 전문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클레이로 넘어오시게 되면 지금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죠? 고점은 낮아지고 있지만 저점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소폭 하락 채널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전 저점 라인의 이탈만 없다라고 했을 땐 계속해서 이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박스권 상단을 보시게 되면 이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과 보이시는 까만 선, 1년 장기 이평선이 겹쳐 있고 구름대 하단 라인도 겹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가 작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전고점에 있는 물량 역시 겹쳐 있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전 고점 부근은 물론이고 다음 고점 부근인 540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전략적으로 진입한다라고 했을 때 큰 손실 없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나왔던 바닥 부근을 보시게 되면 큰 공구리와 동시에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바닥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지지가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사실상 단타 스윙 중장기가 모두 가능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에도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전략까지도 구성해서 실시간 문자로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 클레이에 대해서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개개인의 포트에 맞는 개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이번 바닥 구간에서 역사적인 거래량이 나왔죠. 그렇다는 건 바닥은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세 전환에만 성공을 해준다라고 하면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씀드렸다시피 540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음 매물이 존재하고 있는 1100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려오는 구간을 보시게 되면 사실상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항이 없는 구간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클레이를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씀드렸다시피 단타 스윙 중장기가 모두 가능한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스윙이나 중장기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굉장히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역시도 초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입장하셔서 클레이에 대한 속보나 이슈들, 그리고 말씀드렸던 실시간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클레이를 제외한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불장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미 소통방에서는 700명에 달하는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셔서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기 때문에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